피피티 다 보이시죠?
네, 잘 보여요.
네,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제 치열한 경쟁률을 뚫고 독서지기 이 기로 선발되셨어요. 여러분들 원래는 열다섯 명 뽑을 예정이었고 열다섯 명하고 숭실대학교 방송국 친구들, 이제 팟캐스트랑 유튜브 제작 도와줄 친구들 여섯 명, 그래서 총 스물한 명이 뽑혔고요. 여러분들은 어, 그 치열한 경쟁률 끝에 네, 뽑히신 거예요. 잠시만요. 어, 그러면 이제 독서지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독서지기는 사실 숭실대학교 독서인재프로그램 다 들어보셨나요? 뭐 저자 강연회, 독서 토론 세미나 뭐 이런 것들 하는 프로그램들이고요. 어, 잠시만요. 없나? 프로그램이고, 어, 제가 작년 칠월부터 담당을 해서 하고 있고, 작년 이 학기에는 독서지기 일 기를 선발해서, 어, 프로그램을 진행을 했어요. 그리고 독서인재 프로그램의 독서, 그리고 지기는 우리나라 말로 지킴이라는 뜻이 있어요. 뭐 등대지기 할 때 등대를 지키는 사람, 등대지기, 그리고 지기, 뭐 십 년지기 친구 이런 것들을 해서 자기의 속마음을 참되게 알아주는 친구 이런 뜻이 있어가지고 독서지기는 독서를 가장 잘 알고 독서를 뭐 지켜주는 지킴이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독서인재, 중앙도서관 독서인재프로그램 서포터즈로 선발이 되신 거고요. 어, 이제 자기소개, 잠시만요. 두 명이 더 와서 연결될 때까지 좀 기다릴게요. 찬호 학생 보여? 안 되지? 일단 진행하겠습니다. 일기 때도 했던 친구라 그때 진행하겠습니다. 어, 자기소개를 받을까 했는데 이게 좀 진행 상황상 제가 먼저 설명을 드리고 이따가 가-, 간단하게 같이 소개를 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그래서 제 소개는 해야 되는데 저는 중앙도서관에서 근무하는 문정호, 어, 담당자고요. 여러분들하고 이제 일 년 동안 같이 독서지기 이 기로 활동을 할 거예요. 어, 저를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뭐 지나가다 봐시, 보셨을 수도 있는데 이제 조금 있다가 자기소개할 때 다들 그냥 비디오를 한번 켜서 얼굴을 익힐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일단 그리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음, 팀장님, 한 말씀. <laughs> 어, 독서지기로 활동할 때 여러분들이 제일 관심 있는 분야일 텐데 독서지기 활동 혜택이 있어요. 어, 먼저 서포터즈 임명장, 저희 도서관 관장님이신 지식정보처장님 명의로 어, 나갈 예정인데, 원래는 코로나 사태가 없었으면 여러분들 삼월 말에 이제 뽑아서 삼월 말에 이렇게 같이 임명식을 진행했을 텐데, 아, 같이 진행하고 임명식을 이렇게 재밌게 했을 텐데 못했어요. 여러분들 이거를 그 학기 중에 어떻게라도 이어, 이어가 보려고 했었는데 진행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학기 첫, 이 학기 시작할 때쯤 그때 다시 다 같이 모여서 하고, 어, 같이 회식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할 예정입니다. 임명장 받을 예정이고요. 이 임명장과 그리고 봉사활동 증명서가 있어요. 여러분들, 어, 이따가 설명드릴 독서인재 프로그램을 다 참여하시고 하신 학생들한테 봉사활동 시간을 입력해드립니다. 여러분들 사-, 숭실대학교 사회공헌센터 봉사센터랑 같이 연계해서 하는 거라서, 어, 학교 유세인트에서 뽑으실 수 있, 있고요. 이거는 일 년 활동 다 하고 십이월, 십이월 달에 일괄적으로 다 입금해, 아, 입금이 됐어요. 입력해 드릴 거예요. 네, 알아두시면 되고요. 그리고 펀 시스템에서 여러분들 독서지기 프로그램 참여하셔가지고 프로그램 이수증은 펀 시스템에서 발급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거는 이따가 설명드릴 이수 조건을 다 충족하신 학생들만 받을 수 있는 거고요. 대출 건수 및 반납기한 확대. 어, 어제부터 이거 다 적용해놨고요. 여러분들 학부생이면 열 건에서 최대 이 주까지 대출이 가능한데, 여러분들 독서지기로 활동하는 동안 열다섯 건 삼십 일 대출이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도서관 가서 책 빌리다 보면 우수 이용자로 신분이 바뀌어 있는 걸 알고 있, 어, 아실 수 있고요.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팔일까지 이 혜택이 적용됩니다. 이거 알아두시면 되고요. 어, 그리고 문화탐방, 어, 뭐 타도서관 견학이란 전시회 뭐 이런 것들, 어, 학기 중 일 회, 총 이 회 진행할 예정인데요. 만약 코로나 사태가 일 학기 뭐 여름방학까지 이게 진정이 안 된다면 일 학, 일 학기에는 생략하고 이 학기 때만 진행할 예정입니다. 어, 그리고 어, 자기소개서 작성, 뭐 외부활동 증빙, 뭐 취업 시까지 최선을 다해 지원, 그리고 추천서도 써드릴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꼭 이수하셔가지고 일 년 동안 같이 재밌게 해보고 여러분들에게 도움될 수 있게끔 도서관에서도 졸업하고까지 끝까지 지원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도, 도서관에 있는 독서인재 프로그램을 소개해드리고요. 여러분들이 그 프로그램에서 어떤 활동을 하게 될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자 강연회인데요. 어, 저희가 저자 강연 일 학기 때 저자 강연회가 총 삼 회 계획되어 있었는데 작가도 두 명, 두 분을 섭외했었어요. 여기 보시면 김한길, 뭐 티비 뉴스에서 많이 보셨을 거고요. 드라마에 나온 최명길 음, 이분들이 와서 원래 강연을 해주고, 이분이 되게 유명한 작가세요. 작가로 먼저 제일 유명해지셔가지고 이분을 어렵게 섭외해서 이분들에게 이분한테 뭐 정치 인생 그리고 뭐 드라마 뭐 이런 것들을 들을 예정이었는데, 예, 짤없이 취소됐고, 이분은 서민규 작가님이라고 내 회사 말고 컨텐츠라는 책을 쓴 작가님인데, 음, 여러분들 선배예요. 공칠학번 선배고, 어, 여러분들 졸업생인데 자기가 숭실대학교 후배들 앞에서 강의, 강연을 하는 기회를 가지고 싶다고 먼저 연락이 와서 이렇게 섭외를 했었고요. 어, 일 학기 때는 진행이 안 될 예정이고요. 어, 이 학기 때는 총 삼 회 계획되어 있습니다. 어, 첫 번째는 지금 섭외 단계인데 신동진 한의사라고 하셔가지고 이분도 책을 쓰시고 티비에 많이 나오시는 분인데 되게 유명하세요. 네, 이분 뭐 섭외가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이제 섭외 리스트를 여러분들하고 같이 꾸려나갈 겁니다. 그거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음, 강연에 여러분들이 저자 강연에 어떤 활동을 하게 될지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강연의 기획 할 거예요. 저, 제가 작년 이 학기 때 기운내 숭실이라고 해서 약간 여러분들에게 힘을 줄 수 있는 작가들을 섭외해서 했는데 생각보다 인지도가 좀 낮으신 분들이라서 크게 성공은 못했지만 그래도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꾸려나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어, 이 학기 강연의 총 이 회를 여러분들이 이렇게 테마를 가지고 어, 저자 강연회를 기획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드릴 겁니다. 그리고 원하는 작가 섭외를 할 수 있게끔 저희가 뭐 섭외 전화나 이런 건 저희가 하겠지만 어, 원하는 작가들을 여러분들이 상의해서 섭외하고 그, 그 작가를 못 부르더라도 이 작가 풀을 구성해서 향후 다음 학기, 다다음 학기 이렇게 부를 수 있게끔 구성할 예정이고요. 어, 홍보물 제작 참여, 이런 포스터 같은 건 제가 그냥 디자인은 직접 안 하는데 뭐 배치나 이런 것들은 제가 다 하고 색감 이런 걸 구성하고 있는데 보시다시피 삼십 대 중반의 아저씨가 하기에는 너무 어, <laughs> 여러분들 눈높이 안 맞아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것들을 할 거고요. 어, 포토샵을 하라는 얘기가 일러스트레이터를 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이런 것들에 대한 컨셉과 어떻게 진행될지 문구 이런 것들을 넣을 예정이에요. 네, 찬호 학생 알겠어요. 그리고 지금 녹화가 되고 있어요. 이 녹화되고 있는 거를 그 공상에 또 올려놓을 예정입니다. 참여 못한 학생들 이거 다 보게 할 거고요. 아, 그리고 행사를 하면 행사장을 세팅하고 간식 배치, 행사도 뭐 이런 거 당연히 참석하는 거고요. 질문지 작업, 이거 강원국 작가 장, 저, 저번에 그 대통령의 글쓰기 작가를 불렀을 때 했던 독서지기 학생들하고 했던 건데, 어, 이런 것들 작업하는 것들 이런 것들 행사를 지-, 진행하는 보조를 할 겁니다. 이런 게 저자 강연회고요. 이 학기 때 삼 회 열릴 거고 도서관에서 준비하는 저자 한 분, 그리고 여러분들이 준비하는 저자 두 분. 근데 저자를 섭외 못할 수 있어요. 왜냐면 숭실대학교 강연료는 매우 짭니다. 그래서 저자를 섭외 못할 수 있고, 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섭외해보고, 저희가 이제 그 뭐 교보문고, 알라딘 이런 것들의 담당자들하고 지금 영업 담당자 협의하고 있어가지고 꽤 유명한 분도 부를 수 있어요. 그래서 그분들이 가지고 있는 인재 풀들을 가지고 부를 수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 어, 누가 나갔네. 아, 그리고 열혈 다음 프로그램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열혈 독서 캠프 밤, 밤샘 독서예요. 원래 열혈 독서 캠프는 작년에 제가 처음 만들었는데 되게 재밌게 진행했었어요. 어, 물론 밤샘 독서는 저희가 숭실마루가 있잖아요. 숭실마루에서 어, 저녁 일곱 시부터 저녁을 주고 밤새 책을 읽게끔 하고 다음날 새벽 다섯 시, 여섯 시에 여러분들을 이제 보내드립니다. 잘 학생들은 자고 밤새서 책 볼 학생들은 책 보고 간식도 주고 따뜻하게 뭐 뵐 수 있는 뭐 빈백 이런 것들 다 준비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어, 아이고 이게 오타가 났는데 이 학기에 열혈 독서 캠프 이 회, 밤샘 독서 일 회를 진행할 예정이에요. 원래는 학기 중 캠프 한 번, 밤샘 독서 한 번 이렇게 진행할 예정이었는데 일 학기 때는 진행을 못하기 때문에 어, 여기서도 이게 지금 저희가 열혈 독서 캠프는 여러분들 처음 듣는 학생도 있을 텐데 어, 펜션을, 큰 펜션을 하나 빌려가지고요. 여러분들 여기 가서 뭐 밥도 먹고 편한 데 가서 책도 보고 강연자들도 불러가지고 강연도 듣고 여러분들 뭐 오 분 스피치도 하고 이런 것들을 진행하는 프로그램인데 재밌습니다. 개인적으로 작년에 해보면서 제일 재밌었고요. 일 박 이 일 동안 합법적으로 외박할 수 있는 기회를 어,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 운영, 어, 열혈 독서 캠프 밤샘 독서를 할 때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진행할지에 대해서 서포터즈 활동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어, 작년에는 제가 이게 그 참고한 프로그램이 있어가지고 오 분 스피치, 저자 특강 등 이렇게 그 캠프하면서 책만 읽을 수는 없으니까 프로그램을 구성해서 했는데 이런 것들을 좀 더 다듬고 아니면 여러분들 추천을 받아가지고 어떻게 진행할지 운영 프로그램 구성하는 방법을 독서지기한테 맡길 예정이고요. 원하는 강연자 섭외랑 추천을 할 거예요. 이것도 역시 아까 저자 강연이랑 같이 저자 풀과 같이 할 예정인데 어, 저자 강연은 책을 쓴 사람만 부를 수 있는데 열혈 독서, 아, 밤샘 독서, 열혈 독서 캠프 같은 경우에는 책을 쓰지 않더라도 여러분들 주변에 도움이 될 만한 사람들이 있으면 조금 프리하게 섭외를 할 수 있습니다. 이거 알아두시면 좋고요. 어, 그리고 홍보물 제작에 참여할 겁니다. 디자인 컨셉, 홍보 문구 뭐 그리고 열혈 독서 캠프 같은 경우는 학교 인스타, 학교 공식 인스타나 페이스북, 그리고 학교 저기 학생회관에는 미디어 보드 다 활용해가지고 에스엔에스 홍보할 예정이고요. 어, 행사 진행 보조로 여러분들 뭐 여기 활동을 했을 때 같이 했을 때 일 박 이 일 동안 캠프 참여하고 그 일 박 이 일에 대한 봉사활동 점수까지 같이 받을 예정입니다. 네, 가셔가지고 같이 행사 프로그램 참여하면서 그때그때 저만 도와주시면 돼요. 이런 활동들이 있고요. 어, 그리고 오, 올해 처음 시작하는 독서후기 클럽, 이게 원래 도서관에 있는 프로그램인데 제가 부활시켰어요. 이게 되게 좋아했던 프로그램인데 명맥을, 명맥이 끊겼다가 다시 부활시켰고요. 어, 원래는 일 학기 때 두 번, 이 학기 때 두 번 진행할, 총 책 여덟 권을 가지고 진행할 예정인데요. 어, 일 학기 오월 달에 어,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거는 코로나랑 상관이 없어요. 여러분들 책만 나눠주고 책에 대한 후기를 받는 프로그램인데 어떤 프로그램인지 설명을 해드리면 어, 매달 한 권의 책을 지정할 예정이었는데 오월 달에는 두 권 지정할 예정이에요. 오월 달에 책 두 권 지정해서 어, 함께 읽고 여러분들 집에 있, 집, 집으로 태, 책을 보내줍니다. 학교를 굳이 안 오더라도 집에 책을 보내주고 이 책을 읽고 펀 시스템에다가 후기를 남기는 거예요. 책을 받은 사람들은 무조건 후기를 남겨야 되고 후기를 남기지 않을 경우에는 책을 다시 반납하든지 환수받든지 아니면 책값을 받아가지고 어, 기부할 예정이에요. <clears throat> 알아두시면 되고요. 우수 독서 후기를 선발해요. 여러분들이 제출하신 독서 후기들을 받아서 어, 여러분들이 아니죠. 모든 학생들이 제출한 독서 후기를 받아가지고 후기를 선발해서 이거를 우수 후기자로 선발된 학생들하고 어, 북리뷰 프로그램, 유튜브 컨텐츠는 이 학기 때 진행할 예정이고요. 일 학기 때는 팟캐스트만 진행할 예정입니다. 아까 제가 방송국 학생들이 독서지기에 포함되어 있다고 말했는데 이 프로그램을 제작하기 위해서 지금 방송국 학생들이 있는 거예요. 네, 알아두시면 되고요. 어, 숭실대학교에 어, 스튜디오가 있어요. 교수학습센터에 스튜디오가 있는데 이것들 빌려서 녹화할 수 있게끔 제가 다 협의해놨고요. 여기는 그 저희가 파일럿 에피소드를 녹, 녹음을 했는데 어, 숭실대학교 방송국이에요. 방송국에서 팟캐스트 녹음하고 지금 어, 현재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팟빵이라는 플랫폼에 투게더 책방이라는 형태로 어, 여러분들하고 같이 구상할 건데 코로나 사태로 이게 늦어지면서 어, 제가 몇몇 학생들하고 먼저 파일럿 프로그램을 제작을 했어요. 네, 이것들 나중에 링크 공유해 드릴 테니까 한번 들어보시면 되고요. 음, 투게더 책방이라는 내용입니다. 숭실대학교 방송국 에스에스비에스랑 숭실대학교 중앙도서관이 콜라보해서 만드는 팟캐스트 프로그램이고, 이 학기 때는 이거를 유튜브 콘텐츠로 만들 거예요. 같이 팟캐스트도 올리고 유튜브도 올리고 보이는 라디오처럼 진행할 예정이고요. 여러분들이 독서기 클럽에서 어떻게 서포터즈로 활동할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도서 추천 작업을 진행할 거예요. 어, 도서관에 있는 사서 선생님들도 추천하고 독서지기들도 책을 추천해서, 어, 투표를 통해서, 어, 오월 달에 선정, 어, 할 프로그램 진행할 책 두 권을 정할 겁니다. 단톡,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지금 참여하고 있는 단톡방 아니면 또 구글 설문지를 통해 가지고 투표를 진행해서, 어, 독서기 클럽을 진행할 책 두 권을 여러분들이 선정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수후기 선발, 학생들이 제출한 후기를, 어, 개인정보를 삭제하고 독서 후기들만 이렇게 볼 수 있게끔 파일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우수 후기를 투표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우수 후기자도 선발해서 투표할 수 있고요. 어, 대신 후기 선발에 참여할 독서지기들은 무조건 이 프로그램에 참여해서 이 책을 먼저 읽어둬야 돼요. 네, 이런 것들 알아두시면 되고요. 책을 읽지도 않고 후기를 보고 뭐 평가를 하는 건 어, 없기 때문에. 그리고 방송 제작은 방송 전담 독서지기 학생들, 방송반 학생들이 여섯 명이 포함되어 있어요. 여러분들하고 똑같이 경쟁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은 정원대로 뽑혔고 여기다 여섯 명이 추가로 뽑힌 거예요. 네, 이 친구들은 방송을 전담할 텐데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도 희망하는 경우 독서 프로그램 이런 것들 같이 참여해서 할 수 있고요. 여러분들도 역시 유튜브 이 학기 때 유튜브 콘텐츠를 시작할 때, 어, 여러분들 재능이 있고 뭐 여기에 관심 있는 친구 있으면 참여해서 같이 함께 하도록 구성을 할 예정입니다. 알아두시면 되고요. 어, 독서 피티대 이거는 뭐 프로그램 설명하고 여러분들 활동을 같이 설명해 드릴게요. 간단한 거라서 책을 읽고 그 책에 대한 생각을 정리해서 삼 인 일 조로 독서 피티를, 책에 대한 피티를 만들어서 그걸 발표하는 행사예요. 어, 제가 만드는 행사는 아닌데, 어, 작년에는 일 학기 때 숭실대학교 자체 대회를 하고 이 학기 때 중앙대학교와 연합독서 피티대를 진행해서 숭실대학교가 우승했습니다. 세 팀, 세 팀 나가서 붙어서 우-, 압도적인 차이로 숭실대가 우승했고요. 어, 중앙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희도 일 학기 대회는 자체 대회는 열지 못할 것 같고 이 학기 때 중앙대랑 같이 하기로 했는데 중앙대 같은 경우에도 올해는 좀 진행이 어려울 것 같아가지고 올해 이 학기 때 자체 대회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네, 이거 알아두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일은 청중평가단으로 참여하십니다. 도서 상품권 드려요. 네, 청중평가단으로 참여하셔가지고 독서 피티 대회를 참여해 주시면 되고요. 행사 지원해서 뭐 간식 세팅, 평가표 배부, 시상식 지원 이런 것들 작업하실 수 있고요. 원하신다면 독서지기에서 혹시 여러분들이 잘 맞아가지고 한다면 독서지기에서도 팀을 만들어서 진, 어, 참여할 수 있게끔 저희가 진행을 해드릴 겁니다. 하지만 아까도 제가 강조했다시피 이건 제가 만든 <laughs> 프로그램이 아니라서 사실 그렇게 재미가 있진 않아요. 이 재미없는 포맷을 살려줄 아이디어를 찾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알아두시면 좋고요. 이 학기 때 진행될 내용이니까 제가 일 학기 때 여러분들이 어떻게 진행하느냐에 따라서 이거에 대해서 같이 논의를 해볼 예정입니다. 알아두시면 되고요.
<clears throat> 다음은 청소년과 함께하는 고전 콘서트예요. 어, 일 학기 프로그램은 원래 오월 달에 진행될 예정이었는데 칠, 팔월로 연기됐고요. 왜냐하면 그 이게 동작 관악 지역 고교생들을 숭실대로 불러서 고전, 인문 고전에 대한 특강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그 학생들을 조를 나눠가지고 대학생들이 멘토로 참여하는 거예요. facilitator라고 하는데 어, 삼 주간 주말 동안 프로그램을 진행하고요. 여러분들 평일에 바빠서 참여 못하는 학생들이 이걸 통해서 주말에 참여할 수 있으니까 알아두시면 좋고요. 서포터즈의 지원 업무는 행사 준비 지원, 뭐 간식 같은 거 나눠주고 출석부 체크하고 좀 할 일이 많은데 이런 것도 지원해주고 수료식 할 때 시상식 지원해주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멘토링을 하는 거는 저희가 숭실나비라는 독서 동아리가 있어요. 여기 지금 숭실나비 회장도 독서지기로 참여하고 있는데 이분은 어, 독서, 어, 이 숭실나비에서 facilitator를 뽑아가지고, 어, 구성을 할 텐데, 어, 숭실나비랑 한번 확인해봐죠. 독서지기 중에 이 멘토링에 참여하고 싶은 학생이 있다 그러면 제가 한 명에서 두 명 정도는 이걸 더 협의, 협의해서 진행할 수 있게끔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것도 역시 칠, 팔월에 진행될 예정이고요. 시기가 되면 점점 천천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서포터즈 고유 활동이에요. 여러분들 어떤 것들을 하게 될지 어떻게 보면 혜택에 가까운 건데 문화탐방이 있습니다. 작년에는 제가 그냥 괜찮은 전시회들 몇 개 정해가지고 학생들한테 투표라 그래서 더 뮤즈, 뭐 드가투 가우디라는 에서 뭐 서울 숲에 가서 맛있는 식당 가서 밥도 먹고, 어, 피드백 회의도 하고 여기 가서 전시회도 보고 이렇게 일 기 학생들하고 했는데 이 기부터는 뭐 여러분들하고 같이 해서 구성을 할 텐데요. 뭐 뮤지컬 보여주세요 이런 거는 <laughs> 사실 너무 고가는 어렵지만 최대한 지원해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일 학기, 이 학기 두 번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일 학기 때 저희가 유월 말에 기말고사 끝나고 코로나가 그때 좀 잠잠하다 싶으면 그때 다 모여서 문화탐방도 하고 회식도 하고 이렇게 진행할 예정이고요. 어, 이 학기 때는, 어, 두 번 이제 모여가지고 첫 번째는 운영 프로그램 피드백 회의를 할 거고 두 번째로는 신규 프로그램 회의. 이게, 이게 아마 이거 신규 프로그램 회의를 하고 문화탐방을 같이 나갈 거예요. 이거 알아두시면 되고 이것도 자세하게 그때가 되면 설명해 드릴 거고, 어, 작년엔 제가 정했는데 이제는 여러분들 추천을 받아가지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할지 이런 것도 문화 프로그램도 진행하는 거, 문화탐방도 진행하는 법에 대해서 기획할 수 있는 권한을 드릴 겁니다. 어, 이제 좀 중요한 사항인데요. 작년에, 어, 독서지기 했던 한, 일 기와 변경되는 사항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작년에도 제가, 저도 처음 하고 지금도 두 번째 하는 거긴 하지만 아직도 어설퍼요. 저도 이제 해보면서 뭔가 깨닫고 작년에도 피드백 회의하면서 많이 느꼈던 점이 있어서 이거저거 많이 바꾸고 있는데 <clears throat> 이제는 프로그램별로 그때그때 잠깐 잠깐 친구들을 부르는 게 아니라 저자 강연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으면 저자 강연의 프로그램 스텝을 모집할 거예요. 여러분들 독서지기 중에 저자 강연의 프로그램이 언제 열리는데 이 프로그램에 스텝으로 참여할 학생들을 지원을 받, 받을 거예요. 뭐 스텝 인원수는 크게 제한을 안 둘 거고 가능한 학생들 다 참여하게 할 텐데 어, 이 예시를 보시면 저자 강연의 스텝으로 참여했을 경우 기획, 행사 진행 등 연속성을 가지고 참여했을 경우 그 하, 해당하는 시간에 맞게끔 봉사활동 점수를 줄 거예요. 근데 그냥 행사 당일날 행사만 참여하는 경우에는 봉사활동 시간을 점수를 부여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대신 뭐 참가, 이 프로그램 자체에 있는 참가 혜택은 동일하게 여러분들에게 지원을 할 거고요. 이런 것들 차이점 알아, 스텝으로 참여하는 거에 해야지만 봉사활동 점수가 나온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고요. 프로그램 참여 전에 스텝 모집 공고를 단톡방에 할 겁니다. 그래서 참가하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뭐 따로 단톡방을 만든다든지 오픈 채팅창을 만들어서 그렇게 운영을 할 거고요. 봉사 시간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십이월 이십일 이후 일괄 지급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수 자격 요건이에요. 이거 작년에는 한 번만 참여해도 됐었는데 어, 이수 자격 요건으로 최소 이 회 이상 프로그램 스텝으로 참여해야지만 어, 이 독서지기 프로그램을 이수한 걸로 간주를 할 겁니다. 어, 근데 지금 보여드린, 제가 지금 여러분들 나열해드린 프로그램이 다섯 개밖에 없어가지고 이거를 다섯 개 중에 두 개를 하라는 얘기를 하고 좀 힘들어할 수도 있는데 그런 게 아니라 열흘 독서 캠프, 밤샘 독서도 총 세 번 있다 그랬죠. 이런 것을 어, 프로그램을 일 회로 보는 게 아니라 프로그램 회수를 해서 총 삼 회, 삼 회를 참여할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독서 캠프, 가을 캠프 스텝으로 참여할지 말지 이런 식으로 그 프로그램 안에서도 진행 회차별로 이렇게 나눠가지고 이거, 이거를 이 회 이수해야지만 참여 가능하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고요. 어, 이 최소 이 회도 안 하, 안 한 학생들 같은 경우는 봉사시간, 음, 뭐 일 회 했을 때 봉사시간도 뭐 부여를 안 할 거고요. 이거 뭐 노-, 논란이 좀 있을 수 있는데 저희가 약속을 하고 가는 부분이니까 알아두시면 좋고요. 이수증 발급도 취소할 거예요. 못하게 할 거예요. 그리고 추천서 등 뭐 이런 것들 다 혜택이 안 되게끔 할 예정이니까 꼭 이수 조건 확인해 보시고요. 어, 그리고 난 딱 이 회만 했어 하고 끝날 수도 있는데 이제 열심히 참여하는 학생들한테 보-, 포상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활동 우수자를 포상할 겁니다. 학기 단위로 이제 일 학기에는 삼 인, 이 학기에는 오 인을 뽑아가지고 도서 상품권 등 한 뭐 만 원에서 삼만 원 사이에 상품권을 만들어가지고, 아, 상품권을 여러분들이 우수 활동자라고 생각하고 포상을 할 예정이에요. 어, 사실 이런 스텝으로 참여하는 활동도 중요한데 저희가 도서 선정, 뭐 우수기 심사, 뭐 홍보물 선택 이런 것들 단톡방에 계속 의견을 물을 거예요. 이때 어떻게 참여하는지 참여 실적 같은 거 다 카운팅해서 이런 것들 다 정리해놓고 이런 것들 정량화 시켜서 여러분들께, 어, 평가를 할 예정입니다. 네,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제 제가 준비한 내용은 다 끝났고, 뭐 이제 큐 앤 에이 하기 전에 저도 이제, 이제 일 년이 안 됐어요. 이, 프로, 이 프로그램 맡은 지 일 년이 안 됐고 이걸 어떻게든 바꿔나갈지 지금 고민을 하고 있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고민하고 같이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어, 모자란 사람이지만 부디 잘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계속 같이 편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어, 기말고사 끝나고 코로나가 좀 잠잠해지면 오프라인 모임을 일 학기 때는 꼭 한번 했으면 좋겠어요. 네, 이제 큐 앤 에이 받을 예정이고요. 여러분들, 어, 질문 있는 학생들 다 마이크 켜주시고요. 뭐 비디오도 켤 수 있으면 켜주면 좋을 것 같아요. 비디오 키면 그 뭐라 그래야 되냐, 얼굴을 익히고 이제 지나가다 보면 반갑게 인사라도 할 수 있으니까. 네, 이제 마이크 켜주세요. 마이크. <laughs> 질문이나 궁금한 거 있는 학생들 손 들고 제가 지목할게요. 아이고, 지하철에서 듣고 있었네. <laughs> 단어. 채영 학생, 하진 학생도 마이크 켤 수 있으면 마이크, 아, 마이크 좀 켜주세요. 질문이나 궁금한 거 있으신 분? 질문 없어요?
선생님, 저 질문.
네. 네, 정윤 학생.
그러면은 저희가 독서지기로 활동하면서 이번 학기에 제일 먼저 하는 게 독서 후기 클럽인 건가요?
네, 독서기 클럽 진행할 거고요.
아,
어, 독서기 클럽 할 때 여러분들 우수기 선발이랑 책 선정하고 이런 것들 사월 말부터 아마 사월 중순? 지금 중순이니까 다음 주에 아마 책 선정하는 작업 같이 진행할 거예요. 추천받고. 네. 여러분들도 프로그램 참여는 다 할 수 있어요. 다 똑같이 할 수 있고, 여러분도 우수기 써가지고 여러분들이 선발될 수 있는 거고. 네. 또 궁금한 거 있으신 분? <laughs> 뻘쭘하네. 없으면 여러분들 괜찮으니까 단톡방에 편하게 물어보시면 돼요. 알겠죠?
네.
근데 수현 학생하고 하진 학생은 목소리를 못 들었네. 수현 학생?
네.
네, 반가워요. 비디오 켤 수 있어요, 지금? 못 켜요?
아, 네, 잠시만요.
네. 아, 반갑습니다. 얼굴을 봐야지 이제 지나가면서 인사를 할 수 있어가지고. 비디오 켤 수 있으면 켜주세요.
어, 피피티 대회처럼 프로그램 아이디어가 있으면 일 학기 때 원래 그 유월 말에 코로나가 좀 잠잠해지면 모여가지고 하고 개인적으로 카톡 줘도 되고 단톡방에다 올려주셔도 되고 편하게 하시면 돼요. 연주 학생도 비디오 켜고 채영 학생도 지금 뭐 비디오를 못 키는 상황일 수도 있고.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고요. 이제 여러분들도 얼굴 다 익혀두시고 이제 자주 볼 거고 독서지기로서 활동을 많이 했고 의견 있으시면 진짜 아까 찬호 학생 말대로 기, 어, 단톡방에 하기 힘든 일 같은 경우는 개별적으로 주셔도 되고요. 뭐 편하게 메일 주셔도 되고 연락하셔도 되고 제가 도서관 일 층에 있어요. 일 층으로 찾아오셔도 되고 여러분들 다 코로나 조심하시고 단톡방에서 좀 많이 참여 부탁드릴게요. 안녕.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